국민의힘이 단양군수와 보은군수 공천 심사 결과를 번복했습니다. 경선에서 배제된 후보들의 재심 요구를 이례적으로 받아들인 건데, 특히 단수 공천장을 뺏기게 된 류한우 단양군수 측에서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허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힘이 단양군수 단수 공천 결정을 번복했습니다. 중앙당 공천관리위원회가 공천에서 배제된 김광표, 김문근 후보의 재심 요구를 받아들여 류한우 현 단양군수와 삼자 경선을 치르겠다고 후보들에게 통보한 겁니다. 단수 공천 결정에 반발하며 정우택 충북도당 위원장의 퇴진 요구와 무소속 출마 배수진까지 쳤던 두 후보는 즉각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중앙당 공관위의 경선 결정에 경의를 표하고 우리 군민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남은 기간 동안 어, 저의 어, 단양군에 대한 비전과 철학 그리고 소통에 대한 어, 저의 메시지를 군민 여러분께 제대로 설득하고 전달해서.
재심 신청이 중앙당 차원에서 수용된 것은 거의 전례가 없는 사안으로 경선 원칙을 깬 충북도당의 결정에 유감이다라고 말한 엄태영 제천단양 당협위원장의 항의도 받아들여진 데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경선은 책임당원 오십 퍼센트와 일반인 오십 퍼센트 비율로 열흘 내에 여론조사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나흘 만에 공천장을 뺏긴 류한우 단양군수 측에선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류군수 핵심 측근은 후보가 흠결이 없는 상황에서 공천 번복을 이해할 수 없다는 내부 분위기를 전하며 류군수가 조만간 입장을 표명할 것으로 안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의힘 보은군수 경선에도 변수가 생겼습니다. 일 차 컷오프에서 탈락해 경선에서 배제됐던 구관서 예비후보가 구제돼 구영수, 최현태, 최재형 사 파전으로 치러지게 됐습니다. 공천 결정이 보류됐던 괴산군수도 삼 인 경선으로 치러집니다. 국민의힘 공관위는 괴산을 취약구로 판단해 송인헌, 이준경, 정성엽 예비후보 세 명을 모두 등판시키기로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이준경 예비후보는 삼 회 이상 낙선해 공천 기준에 위배되는 송인헌 후보를 올린 것을 이해할 수 없다며 재심을 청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공천 결과를 뒤집는 재심 후폭풍 속에 단양군수를 제외한 국민의힘 기초단체장 경선 결과는 이십일 일과 이십이 일 여론조사 등을 거쳐 오는 이십삼 일 결정됩니다. MBC 뉴스 허지희입니다.